탈게요 이거. 그냥 그냥 잡을 것 같아 이거. 노플이거든. 아, 텔포를 탈 때 항상 상황을 보고 타려고 하세요. 막 타려고 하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근데 일단 에이피가 많잖아? 그러니까 아트록스 한번 보여줄게. 아, 내가 topline을 너무 안 해가지고 일단 앞에서 견제 한번 해줄게요. 오케이, 천천히. 얘, 얘도 씨에스 못 놓치게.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괜찮아. 얘 씨에스 놓치게 하긴 했어. 집 갔으려나 블라디? 어? 아, 텔을 탈까 말까 고민 중인데 하지 않았습니다. 솔랭은 내 성장이 최우선으로 돼야 되기 때문에 아, 저런 건 탈만 했는데 탈게요 이거. 그냥 그냥 잡을 것 같아 이거. 노플이거든. 아, 텔포를 탈 때 항상 상황을 보고 타려고 하세요. 막 타려고 하지 말고. 아, 내가 멍청했다. 이러시면 안 돼요 님들 진짜로. 이러시면 안 되는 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 겁니다. <laughs> 여러분 제 성장 망했죠? 예. 음, 잡을만한데? 도브 오긴 하는데. 오케이. 아, 슬로우 되냐 걔? 너 살면 내가 죽여줄게. 지는 척 한번 해주고. 제가 이기죠 이거 근데? 아마도? 아, 그랬네. 아, 뭐야. 아, 핑 때문에. 천천히 뺄게요. 오케이, 두 번째 Q 빼주고. 이렇게 더블유 빠졌고. 아, 맞죠 이건? 아, 깔끔했다. 오케이, 있었다. 지금이다. 지금이야 지금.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사나 사나? 아, 너무 아깝다. 싸움을 지면 싸우지를 말아라. 어, 잘하면 여기서 대기해서. 아, 보여주면 어떡하냐 신드라야. 어, 너 멍청해 신드라가. 아, 어쩜 이렇게 멍청할 수가 있지? 네. 어, 잘하면 다 잡겠는데 이거 여기서? 좀 기다렸다. 아니, 아, 제발. 나이스. 아, 킹복자 안 터졌네. 지금 top에 누가 올 거거든? 이 새끼를 죽이자. 내가 죽여야 돼. 오케이, 나이스. 나 캐리한다, 이게. 아, 자크야, 너가 블라디 마크해. 우리가 다 잡게. 와봐, 와봐. 아, 제발! 나 캐리한다, 이게. 아, 이거 막타, 이거. 제발 죽여줘. 와, 잡았다, 잡았다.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으면 됐어. 아, 다행이다. 아, 바로 텔 타고 그냥. 아, 저 탈리아 저거 씨. 그러니까 지는 상황에 텔포를 타는 거는 진짜 좋지 않아. 미드 정글이 조져버렸다, 게임을. 어? 하고. 아, 나이스 타네. 어? 오, 나이스. 어, 좋은데? 어, 너 다시 온다고? 죽여줄게, 이거. 아이고, 못 맞췄다. 끝날만한데, 이거 근데? 야, 가자, 몸대, 자크야. 뭐야, 잔나 좋았다, 잔나 좋았다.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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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 타워. 잘하면 끝나겠는데, 이거? 야, 타워 때려, 타워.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잘하면 끝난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이즈리얼의 역량에 달려있다, 이 게임이 지금. 이지야, 이지야. 할만해, 이거. 쟤 사 대 삼이야, 이거 지금. 근데 점프 뛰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좋아. 넥서스 쳐, 넥서스, 넥서스. 그래. 와. 이겼다, 끝났다. 음. 이걸 해냅니다, 우리 팀. 아, 근데 이 벌레 새끼, 이거. 아, 이.